네, 좋은 아침입니다. 세종고당시인 서현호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입니다. 저는 어, 하늘이 이렇게 푸른빛이 나서 가을인 줄 알았습니다. 근데 날짜를 보니까 아직 팔월입니다. 어, 무더위가 시작되면 나온다는 상사화는 이제 졌습니다. 얘네들이 지고 나서 한 이십 일쯤 있으면 노랑 상사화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이런 숲 속에 약간 습해야 이렇게 버섯들도 많이 나오고 그렇습니다. 그림이 참 멋있습니다. 이 정도의 그림을 하나 잘 해가지고 집에 하나 쫙 걸어놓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멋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좋은 게 매미들이 어, 가고 있는 여름을 조금이라도 더 잡고 싶어서 난리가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땅속에서 한 칠 년에서 이십일 년까지인가 살다가 나오니까요. 또 그거를 기다리는 우리 두꺼비님, 왜 싫어요? 예, 미소 한번 재보시죠. 미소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모두 복받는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뻐꿍. 예. 자연은 이래서 좋아요. 이래. 예. <laughs> 상사화는 졌는데 낙엽을 꽃처럼, 아, 좋습니다. 잠깐만이라도 여러분을 어, 이 산속으로 모시겠습니다. 야, 여기에 제가 쌓아올렸던 돌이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네요. 어디로 갔을까요? 안 보입니다.
오늘 일요일이니까 이런 공기 많이 마시고 하루 충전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